안녕하세요, 디지입니다. 이번 영상은 제주 동쪽 이박 이일로 성수기에 잘 먹고 다니면서 인당 오십만 원씩 쓰고 온 꿀팁 영상입니다. 그리고 비용 계산 영상이기 때문에 코스는 이전 영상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목표는 바다랑 들판뷰를 둘 다 보고 오는 것, 그리고 해산물을 다양하게 먹고 흑돼지도 먹고 올 것이 목표였습니다. 크게 들었던 비용부터 소개해드릴게요. 비행기 비용입니다. 저는 김포공항에서 제주공항으로 이동을 했고 팔월 말 여름휴가 막바지에 주말을 낀 금토일 일정이라서 비행기 비용에서 돈이 많이 들었는데요. 금요일 밤 여덟 시 오십 분, 돌아오는 밤 열 시 십오 분 비행기를 이용했고 인당 이십이만 이천 원 결제했습니다. 숙소입니다. 첫날은 공항 근처에서 숙소를 했었는데 제주 해호텔을 이용했고 사만 칠천오백 원이었습니다. 잠만 잘 숙소로 근처 편의점, 다이소, 저녁 산책 코스까지 인근에 있어서 위치가 좋았습니다. 둘째 날은 세화해수욕장 인근의 게스트하우스 이 인실로 했었고 팔만 원이었습니다. 이 동네에 있는 이디하우스랑 괜찮아 게스트하우스 이렇게 두 군데서 지내봤었는데요. 둘 다 깔끔했고 바다 산책하고 쉬기 좋아요. 개인적으로 세화해수욕장 인근이 조용하고 사람도 많이 없고 밤에 강아지랑 산책도 많이 하시고 곳곳에 작은 맛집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낮에 일정 소화하시고 쉬기에 좋은 동네예요. 렌트입니다. 케이 쓰리 차량으로 토요일 아침부터 일요일 밤까지 보험 완전 자차로 육만 육백 원이었습니다. 일 일차입니다. 토요일 아침 스타벅스 음료를 마시면서 드라이브를 했는데요. 뭔가 여기에만 있는 음료? 이런 컨셉을 되게 좋아해요. 그래서 일정에 한 번씩은 꼭 넣는 편입니다. 만 삼천구백 원 들었어요. 주유는 삼만 삼천 원 했습니다. 식사는 세화에 있는 숙잔의 숟가락 젓가락에서 갈치 한상 세트 이 인을 이용했고 오만 팔천 원이 나왔는데요. 세트가 구성이 다양하기는 한데 구이보다 조림이 갈치 퀄리티가 훨씬 더 좋더라고요. 그래서 조림을 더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약간 떡볶이 국물 같은 느낌이었는데 괜찮았어요. 우도를 갔었는데요. 우도 들어가는데 백사씨랑 입도비 이 인 해서 이만 원, 우도 들어가서 정기 운송수단을 이용했고 삼만 원, 카페는 건멀레 해수욕장 앞에 있는 달그리안을 이용했고 이만 천오백 원, 저녁은 우도 물들이 해녀의 집에서 물회랑 소라 비빔국수를 먹었고 삼만 사천 원, 그리고 성산항의 주차비가 최대 팔천 원이거든요. 그래서 주차비 팔천 원, 야식으로 돌담 통닭을 먹었고 이만 육천 원, 일 일차에 이 인 이만 사천사백 원이 들었습니다.
이 일차입니다. 일요일 점심 성산에 있는 제주 일도에서 흑돼지를 먹었고 칠만 천 원 나왔습니다. 여기 소스도 다양하고 쫀득한 고기 식감이라서 좋았어요. 섭지코지 주차장 이용요금 천 원 들었습니다. 개오름 밑에 있는 목장에 들어갔고 입장료 인당 오천 원씩 만 원 들었습니다. 나와서 카페 안도르에 갔고 이만 칠천 원 나왔어요. 저녁은 미영이네 고등어 횟집에 갔고 육만 이천 원 들었습니다. 고등어 회는 좀 쫀쫀한 느낌이었고 여름이었는데도 기름기가 좀 느껴지더라고요. 그래서 좋았어요. 탕을 주시는데 들깨가 안 들어간 들깨국 같은 느낌으로 괜찮았고 뷰도 좋아서 저녁에 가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 일차 이 인 십칠만 천 원 들었습니다. 총 이 박 이 일 백사만 칠천 원 사용했고 인당 오십이만 삼천오백 원 들었습니다. 물론 중간중간 물이나 편의점 이용 비용까지 생각하면 한 인당 오십오 정도 들었을 것 같긴 한데 제주도가 비교적 시간 여유 없을 때 좀 가볍게 다녀오기 좋기 때문에 메리트가 있는 것 같아요. 다음 영상은 오키나와 아래에 있는 미야코지마 소개 영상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